따로 뭐 정현이 형을 잘 막고 그런 거보다 일단 수비할 때 좀 자신감 있게 하려고 하고, 정현이 형이 이 대 이나 뭐 일 대 일이나 다 잘하는데 일단 오른쪽으로 많이 들어간다고 생각하거든요, 저는. 또 그래가지고 오른쪽을 많이 최대한 안 주려고 하다 보니까 또 잘 됐던 것 같고, 잘 막았다기보다는 그날 정현이 형이 또 슛도 많이 안 들어갔고 그래서 잘 막았던 것 같습니다. 항상 수비할 때는 기복이 없다고 생각하거든요, 저는 수비에서는. 그래서 다 열심히 막으려고 생각하고 있고, 또 어떤 선수라고 좀 쫄고 들어간 거나 뭐 이런 건 수비에서는 전혀 없다고 생각합니다. 제가 대학교 때는 공격형 선수였는데 프로 와가지고 좀 공격에서 두각을 못 내고 있고 좀 수비에서 두각을 내고 있는 것 같은데, 일단은 뭐 프로에서 살아남으려면 뭐 공격이 안 되면 수비를 더 강점이라고 생각하고 또 수비에서 더 연습을 더 많이 하는 편이고, 뭐 공격은 그냥 자신감인 것 같아요. 자신감에 따라 뭐 달라지는 것 같습니다. 오히려 공격에서 골을 넣기, 넣을 때보다 수비해가지고 좀 잘하는 상대 에이스를 막았을 때 더 거기서 희열을 느끼는 것 같습니다. 뭐야, 저희 팀이 대부분 다 어린데 좀 어린 선수들을 더 뭐 즐겁게 해주려고 하고, 또 저희 팀 최고참이 영환이 형이 좀 나이가 좀 많이 차이 나거든요, 어린 선수들이랑. 그래서 제가 더 영환이 형한테 많이 까불려고도 하고 좀 뭐 딱 중간 역할인 것 같아요. 영환이 형한테 더 장난 많이 쳐주고 그 밑에 애들 좀 잘 분위기 좋게 좀 가게끔 하는 게 제 역할인 것 같습니다. 뭐 어린 선수들이랑 일단 가장 친하고, 뭐 홍석이 뭐 또 숙소에 있는 다 뭐 대부분 다 친하다고 생각합니다. 외박을 받거나 이러면 일단 커피 마시는 걸 굉장히 좋아하고, 저는 이 사람 만나는 걸 굉장히 좋아합니다. 네. 어, 수비하면은 저를 믿고 쓸 수 있는 그런 선수가 가장 되고 싶고, 선수라면 언젠가는 뭐 한번 최고가 되는 게 목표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. 일단 육 강 싸움이 지금 저희 팀도 하고 있는데, 육 강 싸움을 하기보다는 오 라운드에 더 승수를 많이 쌓아서 더 위로 올라갔으면 좋겠습니다. 일단 항상 부모님이 항상 많이 응원해주고 많이 이때까지 이렇게 운동할 수 있게끔 만들어줬다고 생각하고 항상 감사한 마음을 갖고 운동하고 있습니다. 너무 감사합니다. 아, 네, 사랑합니다. 어, 항상 어, 부산이나 뭐 원정 이렇게 오면은 팬들이 많이 응원해주시고 해가지고 그 덕분에 저희가 좀 잘하고 있는 것 같아요. 요즘 항상 응원해주니까 힘이 나는 것 같고, 앞으로 오 라운드 가서는 더 승리하는 모습을 보여줄 테니까 많이 찾아오셔서 응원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